이 논문을 딱 한 줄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건물 에너지를 줄이기 위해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미래 연구 방향을 제시한 종합 리뷰 논문입니다. 약간 어려워 보이지만 내용을 들여다보면 의외로 간단해요. 그렇다면 실제로 이 논문에서 어떤 예시와 수치를 들고 있느냐? 먼저 전 세계 건물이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잡아먹느냐를 보면 놀라실 겁니다. 어떤 나라에서는 건물이 전체 에너지의 30%에서 40%를 사용하고요. 심지어 미국에선 상업용, 주거용 건물을 합쳐 전체 에너지의 40%가량을 소비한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큰 비중의 에너지를 줄일 수 있을까?가 핵심 연구 과제인데요. 예를 들어 세계 최대 규모의 패시브 하우스 사무용 건물은 기존 중국 공공건축물의 표준 대비 약 69%의 에너지 절감을 달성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큰 폭으로 절약이 가능하다는 건 그만큼 건물 에너지를 스마트하게 관리하면 얻을 게 많다는 뜻이죠. 그런데 여기서 딱 기술만 발전시키면 해결되는 걸까요? 사실 그렇지 않다는 점이 재밌습니다. 건물 에너지 절감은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결정적이거든요. 예를 들어 아무리 최고의 단열재를 써놓고 스마트 난방 시스템을 깔아놔도 사람이 방마다 히터를 풀로 돌려놓고 창문만 활짝 열어둔다면 소용이 없겠죠. 혹은 한 사람이 밤새도록 TV와 조명을 켜놓고 자는 습관을 갖고 있다면 그만큼 전기 사용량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거주자 행동을 분석하고 그 습관을 개선하기 위한 전략까지 같이 잡아야 한다는 걸 계속 강조해요. 그럼 앞으로 연구자들은 어떤 방향으로 이 문제를 풀어가려고 할까요? 바로 인공지능과 지능형 모니터링이 등장합니다. 건물 곳곳에 센서를 깔아서 온도, 습도, 조도, 사람의 움직임까지 24시간 추적하면 빅데이터와 AI 기술로 언제 에어컨을 켜고 얼마나 세기를 조절해야 하는지를 실시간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제어가 자동화되면 사람들이 굳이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난방, 냉방이 돌아가니 에너지를 대폭 절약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신재생 에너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태양광, 지열, 열회수 시스템을 건물에 통합하면 필요한 에너지를 스스로 생산하거나 재활용해 외부 의존도를 크게 낮출 수 있거든요. 장기적으로는 모든 건물을 제로에너지 빌딩으로 만들고자 하는데 아직까지 현실적으로 넘어야 할 벽들이 많아요. 그래도 기술이 발전하고 비용이 낮아지면서 점차 실현 가능성이 커지는 추세라고 논문은 설명합니다. 결국 이 논문이 전달하는 메시지는 건물 에너지를 절약하려면 여러 방면에서 접근해야 한다 입니다. 건물 구조나 장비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사람들 행동 습관이 막무가내면 효과가 떨어지고요. 사람들은 나름 열심히 절약하려고 해도 시스템이 복잡하거나 비효율적이라면 별 수 없잖아요. 그러니 둘 다 잘 맞물리도록 설계, 운영하고 AI로 모니터링도 첨단화하자는 게 핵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또 흥미진진한 친환경 건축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에너지 효율 뿜뿜하는 하루 보내시고 모두 건강하게 만나요. 청연제작소였습니다. 안녕.